아, 너무 추워요. 지금 가을 같아. 맛있어? 아, 진짜?
음, 음, 진짜 맛있어.
완전 맛있어? 어, 진짜?
빨리 먹어봐.
크림이 그렇게 맛있을 수가 있어?
네, 네, 네.
음!
너무 맛있어.
맛있어. 나 두꺼운 거 안 좋아하는데 얇은 거네.
나 잘, 나 잘 선택, 나 빨리 칭찬해줘.
잘했어. 잘했어, 라이코스.
나 옛날에 진짜 경주에서 경주적인 거 많이 나 서예도 한문 학당도 다녔다.
아, 진짜?
귀엽지?
한복 입고 있었어?
아니, 그냥 옷 입고 서예.
뭔가 한복 입고 할 것 같은데 편견이니?
어, 너 되게 편협적.
운전 얼마나 하셨어요? 네, 실제로 실제로.
실제로 한 거? 한, 내가 몇 년 차 됐지? 음, 이, 이 년?
삼, 사 년?
이 년, 삼 년?
네. 자, 그럼 보험 설명드릴게요.
이 자차 되는 걸로 좀.
아까 그 우리 렌트카 거기 갔는데 우리 가고 나서 너무 예쁘다고.
어쩐지 우리 들어갈 때부터 막 놀라시더라니까. 연예인인 줄 알았어.
나는 그런 말 한 적 없다.
노래 끊겼으니까 불러줘. <laughs> 네가.
수 있다면. 운전하는데 되게 바쁘네. <laughs> 내비도 내가 봐야 돼. <laughs> 노래도 해야 돼.
손가락으로 장미꽃을 피워
사인.
아, 그러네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안 걸려. 아라나나나나. 아, 우와, 야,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한다. 그지 않냐? 당신은 지금까지 점점 도달하지 못해 높은 곳에 설 수 있게 됐다.
어. 그거 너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연애만 보고 싶잖아.
어, 어 그러네. 여러 타입의 이성이 다가오는 게. 그리고 여자의 주도권은 내가 쥐고 있대.
뭐냐?
와.
야.
후보는 많은데 인기가 많아서 오히려 혼자 싱글일 채로 있어.
어?
그런 소리 하지 마.
아? <laughs> 이쁘게 잘해.
에? 포인트 포인트. 지금까지 불안함을 줄여드리고 겁내지 말고 오 정도면 괜찮을 수 있습니다. 연애운 바로. 시야 연애 스타일 변화해서 지금까지 자주 연애.
싱글남?
너 연상 좋아했는데 이제 연하 좋다 그랬잖아.
아, 잠깐만.
<laughs>
어, 여태 맞네. 여태까지 만나본 적 해서 아, 첫인상은 별로래.
만나본 적 없어. 별로인데 어 연하한테 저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점차 마음이 가네. 어, 끊지 말래. 거리를 두고 서서히 하래. 자. 우리는 옷을 샀습니다.
추워서 폴로로 맞췄습니다.
맞췄습니다. 깔깔깔깔 깔깔깔깔.
이거 안 입었으면 진짜 추웠겠다.
응. 빨리 나 칭찬해줘.
잘했어. Like us.
<laughs>
와. 빨대를 뜯어줬어요. 섞어줬어요. 맛있을 것 같아. 이에 낄 것 같아.
응.
한 모금 쭉 빨고 이 김치 치즈 하기. 가위바위보 진 사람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내가 졌어? 그럼 없던 내기로. <laughs> 없던 일로 해.
일진이야?
<laughs> 일진이 이런 거 시켜?
응.